<laughs> 제가 이렇게 어색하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날이기 때문이에요. 드디어 처음으로 올뷰서더 학원에 가서 수강 신청을 하는 날이거든요. 제가 한번 브이로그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일상생활을 담고 어떻게 수업이 진행되는지까지 여러분들에게 다 올뷰서더로서 열심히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마땅한 거울이 없어서 좀 잘 보이진 않지만 오늘 한번 학원에 처음 가는 날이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셔츠를 한번 입어봤어요. 제 방이 좀 더러워 보여도 좀 이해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청바지를 보여주고 싶은데 방이 너무 더러워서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이따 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저는 이만 학원으로 가볼게요. 올댓뷰티아카데미 학원이 있는 정발산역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학원이 여기에 있고요. 좋은 점은 정말 여기랑 가까워요. 제가 청바지 입는다고 했는데 이렇게 슬랙스로 갈아입게 된 건 제가 요즘 좀 너무 많이 먹었나 봐요. <laughs> 불편해가지고 슬랙스로 좀 갈아입었습니다. 편하게 상담 한번 받으러 가겠습니다. 뷰티 아카데미 일산점은 육 층에 있어서 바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갈게요. 여러분, 저는 지금 육 층에 내려서 학원 앞에 도착했는데요. 학원이 너무 멋있어요. 역시 미용학원답게 삐까번쩍하고 세련되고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어머, 너무 세련됐죠? 너무 깔끔하고. 빨리 가서 빨리 상담 받아볼게요.
일단은 오늘 헤어 쪽으로 상담을 오셨는데,
그러면은 지금 유진님께서 궁금하신 거는 내가 헤어 쪽으로 이제 헤어 디자이너 쪽으로 샵으로 취업을 하려면은 어떤 걸 준비해야 되고 뭘 배워야 되고 기간은 어느 정도 걸리고 이런 것 좀 궁금하시죠?
하나도 몰라서 <laughs> 처음부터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음, 그러면 지금 연령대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저는 지금 스무 살 중반이에요.
이십 대 중반이시고 취업하기 굉장히 좋은 나이대고요.
네.
내가 법적으로 헤어 쪽으로 이제 취업을 하시려면 헤어 국가 자격증을 취득을 하셔야 되세요.
아,
근데 이제 미용사라고 하면은 두 가지로 나눠져요.
네.
미용 쪽의 국가 자격증은 미용사 자격증과 이용사 자격증으로 나눠져요.
아,
어, 이제 미용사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내가 미용실로 이제 샵으로 취업을 할 때 필요한 것과 혹시 바버샵이라든지 이발, 미용 쪽, 어, 아시죠?
어, 네. 그건 남자, 네.
남성 머리 전문점, 어, 그쪽 같은 경우는 이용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셔야 되세요.
네.
음, 왜냐면 그 차이점이 뭐냐면은 미용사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이제 바리깡이라고 하죠. 클리퍼 사용 가능하신데 남성 머리 전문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면도날을 사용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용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셔야 되는데,
그리고 음.
그럼 그 재료 같은 경우에는 다 여기서 포함된 건가요? 아니면 제가 따로 구매를 해야 되는 건가요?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이에요.
아, 네.
어, 왜냐면은 이게 하나하나씩 구매를 하는 것보다 대량으로 전체로 구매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저렴하세요.
음, 네네.
그렇게 저희가 공동 구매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과제, 뭐 커트 과제, 다음에 드라이 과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마랑 컬러링, 이 염색까지. 네. 이게 이제 국가 자격증 과정이에요. 음.
취업도 연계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 건가요?
본사에 취업 전담 부서가 따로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은 어, 나 국가 자격증 땄는데 이거 다 배워놨는데 어디로 취업하지? 미용 같은 경우는 업계가 아무래도 좁다 보니까 그런 게 좀 고민이 될 수도 있어요.
음, 네, 엄청 고민돼요.
그래서 저희랑 제휴 맺고 있는 브랜드들로 이제 연계를 도와드리고, 음, 그게 굉장히 좀 큰 메리트예요.
네. 네.
어, 면접을 보러 간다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 음.
그거는 이제 자격증을 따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맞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과정 세팅을 이제 개월수 세팅을 해드리면 그대로 이제 따라오시면 되세요. 음, 알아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지금 저희 수업하는 이제 모습 강의장을 한번 어, 보여드릴게요.
아, 강의실 구경도 가능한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음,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지금 설명을 다 해주셨는데요. 이렇게 개인 락카로 짐이 엄청 많아서 이 학원에서 다 두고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운동하다가 아니면 학교 끝나고 뭐 집 들릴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여기 꺼내서 바로 이렇게 이론 공부도 하고 바로 이렇게 실습도 하고. 저의 이 주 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네, 저는 창업 창업한다고 창업 과정까지 그때 그냥 추가적으로 하고 그러면 이제 원장님이 육 개월 받으시고 아니면 얘를 그냥 차근차근 그냥 다니셔도 되고 그건 상관없어요.
육 개월 결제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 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어떤 과정을 그러니까 학원을 다니고 있으라는 걸 준비하는
결제를 완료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주 뒤에 저는 수업에 다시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이 주 만에 다시 학원을 찾았어요. 오늘 드디어 첫 수업이고요. 수업 시작하기 전에 제가 배울 공간 한번 보고 싶어서 조금 일찍 왔어요. 이따 저도 이 사무실, 사물함, <laughs> 사물함 하나 받을 예정이에요. 제가 가장 기대되는 부분인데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바로 짠! 실습실이에요. 실제로 여기서 실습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빨리 수업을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자, 신분들을 잡으실 때도 막 잡으시면 안 돼요. 일단 내가 잘 자르는지 못 자르는지 확인을 또 해야 되니까 내 손가락이랑 검지랑 중지를 이렇게 잡아서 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이거.
네.
이렇게 해서 커트하고 말아주시고 좋습니다.
음, 네.
네. 잘하시는데요?
이 잡는 방법이 좀 프로페셔널한 느낌이.
<laughs>
<laughs> 일 배웠지만 뭔가.
좋아요. 잘하시는데? 안전하게 한 번씩 하시는 게 좋아요.
음, 감사합니다.
잘하시네요.
드디어 첫 수업이 끝났습니다. 오늘은 가장 기본인 가위질하는 법을 배웠는데요. 이게 배울 때는 쉬운데 빠르게 하려니까 엄청 어렵더라고요. 기본기부터 천천히 수업 열심히 잘 따라서 사 개월 만에 자격증 꼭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